안녕하세요, 헤이아츠입니다. 썬브레이크 업데이트로 몬헌에 있는 무기들의 밸런스가 많이 달라졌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도 비록 느려 터졌지만 썬브레이크 이후 더욱 좋아진 상남자의 무기 대검 장비 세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기존 라이즈에서의 대검 장비 세팅은 혁오셋의 백룡대검 세팅이 주를 이뤘는데요. 썬브에서는 더 이상 백룡 무기의 업데이트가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백룡야행을 벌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일단 마랭일성에 들어서면 기존에 라이즈에서 썼던 무기와 방어구 그대로 써도 상관은 없지만 이왕이면 카무라무 대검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. 백룡대검과 카무라무 대검을 비교하면 카무라무 대검이 공격력도 더 높고 빈 슬롯도 있으며 비록 회심률이 영 퍼센트지만 파란 예리도가 더 길기 때문인데요. 카무라무 대검은 재료를 구한 뒤 가공점에 가면 바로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생산 난이도가 높지 않습니다. 특히 카무라무 대검을 계속 강화시킨 카무라걸 대검은 다른 무기들의 최종 강화보다 빠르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최종 장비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카무라무 대검을 만들려면 엘드라이트 광석은 마랭 전지역에서, 강인한 발톱은 마랭의 루드로스에게서, 요위석은 마랭의 사원표에서 구해야 합니다. 방어구의 경우는 기존에 세팅한 라이즈 방어구를 그대로 쓰는 게 좋습니다. 마랭 이성이 되면 슬슬 방어구를 바꿀 수 있는데요. 먼저 투구는 마랭 이성에 있는 토비 카가치를 잡아서 카가치 엑스헬름을 만들고 빈 슬롯엔 내절주나 연마주를 장착합니다. 상의는 마랭 일성에 있는 볼보로스를 잡아 보로스 엑스메일을 만들고 빈 슬롯엔 통격주를 장착합니다. 팔과 허리띠는 마랭 이성에 있는 안자냐프를 잡아 자냐프 엑스암과 코일을 만든 후 팔에는 연마주, 코일에는 달인주와 내절주를 장착합니다. 다리는 마랭 수몰된 숲에서 퓨어 크리스탈을 채취한 후 인고덱스 그리브를 만들어서 내절주를 장착합니다. 호석은 달인주 두 개와 통격주 한 개를 포함할 수 있는 호석이 최고인데요. 이걸 만족하는 호석이 없으면 최소 간파 일 렙, 약특 일 렙을 세팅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세팅을 하면 전체적인 장비 스킬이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세팅할 수 있습니다. 마랭 삼성이 되면 못생긴 카무라무 대검을 그대로 써도 좋지만 다른 무기로 바꿀 수 있는데요. 첫째로 수계수 파생의 캐터렉터 블레이드 플러스를 생산해서 고르무 블레이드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둘째는 라이즈에서 썼던 실용 파생의 암야검 소암을 암야검 회명으로 강화할 수 있는데요. 마랭 삼성에서 카무라무 대검을 강화하면 카무라무 대검 플러스가 되며 공격력 이백구십에 약간의 흰 예리가 생기며 사 렙 슬롯을 쓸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고르무 블레이드는 공격력 삼백십으로 가장 높지만 예리도가 파란 예리도이며 삼 렙 슬롯 한 개와 일 렙 슬롯 두 개를 갖고 있습니다.
암야검 회명은 공격력 이백오십으로 가장 낮지만 나머지 두 무기보다 흰 예리도가 조금 더 길며 회심률이 삼십오 퍼센트이고 이 렙짜리 일 슬롯을 갖고 있습니다. 카무라무 대검을 끝까지 강화해서 쓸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대검을 바꿀 필요가 없지만 좀 더 높은 공격력이나 회심률을 원한다면 고르무나 암야검으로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. 방어구는 마랭 이성에서 세팅한 대로 그대로 쓰며 강화만 시켜준 뒤 마랭 삼성에서 벨리오로스를 잡아 벨리오 엑스메일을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. 이번엔 마랭 사성에서의 장비 세팅에 대해 알아볼까요? 무기로 고르모 블레이드를 썼다면 플러스로 강화시켜서 쓰는 게 좋습니다. 또한 라이즈에서 티가대검인 괭대검 왕호를 썼다면 플러스로 강화해서 쓸 수 있는데요. 고르무랑 똑같이 공격력 삼백삼십이고 흰 예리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다만 마이너스 회심률과 무기의 빈 슬롯이 일 렙짜리 하나밖에 없으니까 장식주나 회심률을 따져서 세팅을 해야겠죠. 방어구는 이성에서 썼던 모든 방어구를 바꿀 시간인데요. 먼저 투구는 마랭 사성의 루나가론을 잡아 루나가로 헬름을 만들고 초심주 두 개를 세팅합니다. 상의는 아까 마랭 삼성에서 만들었던 벨리오 엑스메일에 상충주를 넣어서 밧줄벌레 삼 레벨을 만드는데요. 썬브에서는 보다 밧줄벌레의 필요성이 강화되었기 때문에 밧줄벌레 삼 레벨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. 팔은 좀 특이한 녀석을 세팅할 예정인데요. 마랭 사성까지 진행하다 보면 엘가도 지역의 선원인 피노로부터 사나운 극룡 포획 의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마랭 사성에 있는 에스피나스를 포획한 뒤 피노에게 보고하면 세일러 방어구의 제작법을 알려주는데요. 이 중 세일러 글러브는 집중 삼 렙을 지원하기 때문에 대검에게 꼭 필요한 장비 중 하나입니다. 세일러 글러브를 만든 뒤 빈 슬롯에는 공격주나 모자란 스킬의 장식주를 세팅합니다. 허리보호대는 마랭 사성의 리오레우스를 잡아 레우스 엑스코일을 만들고 빈 슬롯에는 달인주를 넣어줍니다. 다리는 인고덱스 그리브를 그대로 사용합니다. 호석은 약특 삼 렙을 만들어주기 위해 약특이 있고 부족한 스킬을 채워주는 이 렙 슬롯 두 개가 있는 호석을 추천합니다. 무기는 고르무를 선택하고 빈 슬롯에 공격주와 통격주를 넣어 전체 장비 세팅을 하면 화면과 같은 장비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마랭 오성에 올라가면 오성에서 만들 수 있는 무기들은 모두 예리도가 연보라를 갖고 있는데요. 멜제나를 잡아서 은장용 파생의 듀크 클레이모어를 만들거나 암야검 회명을 플러스로 업그레이드하는 걸 추천합니다. 듀크 클레이모어는 아까 마랭 일성에서 만든 카무라모 대검을 강화해서 만들 수 있는데요. 고르무 대검보다 공격력은 약간 낮고 슬롯이 한 개 없어지지만 연보라 예리도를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암야검 회명 플러스의 경우는 공격력이 이백팔십까지 떨어지지만 회심률이 삼십오 퍼센트라 회심률 세팅이 널널해지기 때문에 회심률을 선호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방어구는 상의만 벨리오 엑스메일에서 일 티어 높은 야츠가다 지메일로 바꿀 수 있는데요. 장식주 세팅이 약간 달라지니까 상황에 맞춰 바꾸는 걸 추천합니다. 야츠가다 지메일은 마랭 사성에 있는 야츠가다키 아종을 잡아 만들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멜제나 대검에 방어구를 세팅하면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장비 스킬을 맞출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의 필요에 따라 장식주를 가감할 수 있습니다. 마랭 육성에 올라가면 스토리 엔딩을 볼 수 있는데요. 스토리 엔딩 몹인 가이아델름을 잡아서 재료를 모으면 현재 썬브레이크에 있는 최상급 대검 무기 중 하나인 명현대검 플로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명현대검은 공격력 삼백사십에 연보라 예리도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스토를 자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. 마이너스 회심률은 백룡 장식주인 강홀룡주를 장착해서 타격에 따라 회심률을 올릴 수 있지만 대검의 특성상 연속이 아닌 한방 데미지라 효율성은 낮습니다. 따라서 명현대검을 들었을 때 백룡 장식주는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 세팅하시기 바랍니다. 엔딩 후 마랭을 십까지 진행하면 괴이 퀘스트가 개방되고 괴이 퀘스트에서 얻은 괴이한 가죽으로 카무라걸 대검을 만들 수 있는데요. 괴이한 가죽은 괴이 퀘스트 일성에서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명현대검 소재인 나락의 용신옥을 구하기 힘든 경우 카무라걸 대검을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. 카무라걸 대검과 명현대검을 비교해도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기 때문에 엔딩을 본 후 먼저 만들 수 있는 대검을 세팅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 무기 강화창에 물음표로 뜬 무기들은 괴이캐 진행에 따라 얻는 괴이 재료를 통해 최종 강화를 시킬 수 있는데요. 특히 엔딩을 본 후 마랭 십 성에 오픈되는 괴이캐는 몬스터가 들이대는 패턴 때문에 난이도가 높아서 섣불리 접근하면 끔살을 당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엔딩 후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명현대검에 마랭 오 성까지 맞춘 세팅을 기본으로 조금씩 변형시켜서 여러분들만의 장식주를 넣은 뒤 괴이캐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추가되는 업데이트 사항이나 괴이퀘스트 진행에 따른 종결 장비가 등장하면 그때그때 또 추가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대검 장비 가이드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장비 가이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